세상을 아름답게 사람을 향기롭게. 집, 그 집에 사는 사람. 김호운, 소설가, 한국문인협회 부이사장. 건축물에 관심이 생겨 관련된 책을 구해 읽기도 하고 건축물을 보기 위해 여행을 떠난 적도 있다. 집을 지으려고 갖는 관심이 아니라 그 집에 사는 사람들에게 호기심이 생긴 것이다. 어느 날 우연히 각기 모양이 다른 집들을 보면서 저 집에는 어떤 사람이 살까 하는 호기심이 생겼다. 각자 자신의 개성에 맞게 집을 짓거나 좋아하는 모양의 집을 구해 살고 있을 테지만 어떤 집이든 그 집에 살게 되면 집 모양과 사람이 닮아간다는 걸 발견했다. 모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초가에 사는 사람과 기와집에 사는 사람, 양옥에 사는 사람과 한옥에 사는 사람, 아파트에 사는 사람과 단독주택에 사는 사람은 어딘가 성품이 좀 다르다. 도시에 사는 사람과 농어촌에 사는 사람들, 이렇게 사는 곳과 집 모양에 따라 이러이러한 사람이 살 것이다 라고 미루어 짐작해 보면 대개 짐작한 대로 맞았다. 그래서 관련 책을 찾아 읽다가 집이 곧 사람이다 라는 등식을 발견했다. 건축물을 보기 위해 떠난 여행이 결국 다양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떠난 여행이 되었다. 집을 한자로는 가, 집가라고 쓴다. 집가다. 이 글자를 파자하면 집명과 대지시로 나뉜다. 상형으로 보면 집에 돼지가 산다는 뜻을 품고 있다. 집에 왜 사람이 살지 않고 돼지가 살고 있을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전한다. 옛날 인간이 동굴에 살 때 뱀에 물려 죽거나 다치는 사람이 생겼는데 돼지와 함께 사니 그런 일이 없어졌다. 피부 지방층이 두꺼운 돼지는 뱀에게 물려도 끄떡 없었으며 오히려 잡식성인 돼지가 뱀을 잡아먹었다. 사람이 보호받기 위해 집안에 돼지를 길렀다는 뜻풀이가 설득력이 있다. 또 다른 이야기는 듣기에 좀 거북하긴 하지만 집에 사는 사람이 돼지처럼 변했다는 것이다. 알고 보면 돼지는 참 깨끗하고 영리한 동물이다. 사람이 가축으로 기르면서 돼지를 탐욕스럽고 지저분한 동물로 만들어버렸다. 소나 개 같은 가축과 달리 오직 살찌워서 고기로 팔기 위해 기르면서 돼지를 그렇게 만들어버렸다. 아무려 하든 집가는 누가 사느냐에 따라 사람의 집이 되기도 하고 돼지의 집이 되기도 하는 묘한 관계를 나타내는 글자다.
새는 사람처럼 휴식을 취하거나 가족들이 모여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알을 낳고 새끼를 기르기 위해 집을 짓는다. 새끼가 성장하여 둥지를 떠나면 그 집은 빈 둥지가 된다. 새 종류마다 집 모양이 다르고 집을 짓는 장소도 다르다. 새 집을 보면 어떤 새 둥지인지 알 수 있다. 제 성격과 습성에 따라 집을 짓기 때문이다. 신동엽 시인의 작품 껍데기는 가라에서 껍데기는 나를 감싸고 있는 몸, 즉 위성과 가식으로 포장된 사람들의 모습이다. 그러고 보면 결국 우리의 몸 역시 집, 집가이다. 집, 몸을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 그 집에 사는 사람의 성품이 만들어진다. 바꾸어 말하면 그 집에 사는 사람의 성품에 따라 겉으로 드러난 집 모습이 달라진다. 이 작품에서 말하는 껍데기는 겉을의 옷이 아니라 행동하는 몸을 말한다. 몸은 그 안에 사는 사람의 품성에 따라 모습이 달라 보인다. 그래서 말과 행동이 사람마다 다르다. 그러하므로 몸, 집을 보면 그 안에 사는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다. 좋은 둥지에는 좋은 사람이 산다. 우리는 그렇게 평생 좋은 나의 둥지를 만들며 살아간다.